유하 파워입니다. 오랜만에 랜덤다이스 워즈에 들어왔어요. 일단 그동안 상초는 꾸준히 했습니다. 상초를 꾸준히 하고 이거 영광의 상자도 찔끔찔끔 했고, 지난번에 했을 때가 아마 19클이었나 그랬을 건데 찔끔찔끔 하다 보니까 21클래스가 되었고, 그리고 신주사위는 전부 다 먹어놨습니다. 중력은 상점에서 나왔고, 특공대는 이 시즌 전 시즌에 그거에서 나왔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먹어놨다. 이 중력이랑 특공대 먹을 때마다 획득 패키지만 샀고 나머지는 뭐 딱히 산 거는 없어요. 그래서 현재 이런 상태의 계정입니다. 자, 그래서 좀 굴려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아마 버서커 광폭주사위까지 유튜브에 얘기를 했을 거예요. 얘는 합칠 때마다 내 지역에 바주카 포스를 쏘는 특공대가 나와가지고 광역딜을 이렇게 넣는 주사위였고, 이번에 새로 나온 중력은 공중에 떠다니는 애들한테 쏴가지고 지상으로 내려오게 하는 능력인데, 게임 자체는 재밌게 잘 만들어서 재밌어. 할만해. 계속 꾸준히 좀 하고. 아, 맞다. 돌주사위가 이번에 다들 이렇게 들고 있는 게 변경돼가지고 돌 개사기 됐어요. 워즈에서. 이렇게 대굴대굴 굴러가서 끝에 펑 맞으면은 펑 터져가지고 미니언들이 나와서 막 이제 저기 어디야 넥서스를 타격하는. 그래서 특공대가 지금 메타에서 특공대가 돌멩이 때문에 좀 떡상을 했습니다. 저렇게 몰려오면은 버벙펑 하면은 빵 터트려가지고 애들 그나마 좀 범위들이 있으니까 이 특공대가 저런 식으로 좀 없애는 식으로 해서 플레이를 한다. 요 조합이 나쁘지 않았음 나는. 그리고 매칭은 여전히 AI는 잘 잡힙니다. 아, 근데 20클 좀 넘어가니까 저녁 시간에 사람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것도 뻥 빵. 오케이. 아우, 덱 좋아. 여전히 대전은 재밌다. 대전은 솔직히 재밌다. 랜덤 다이스랑 다르게 그냥 빨리빨리 끝나니까 대전은 뭐 재밌어요. 주사위들 얻는 게 힘들 뿐이지. 그리고 이번에 아케이드 모드가 나왔는데, 지난번에 여기에 언젠가 나옵니다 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얘네들은 또 뭘 언젠가 내나 그랬는데 이번에 이렇게 나왔어요. 한번 덱을 좀 따라해볼까요? 아이, 덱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빨리 죽고 싶어.
어차피 지원을 넣는 이유가 밀리니까 밀어내려고 또 지원 쓰는 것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밀릴 리가 없는. 이거 막을 수 있나요? 못 막죠? 한 번만, 한 번만. 얘들아, 한 번만. 한 번만. 아! 그래도 80만이면 많이 때렸다. 그 물량몹 있을 때 합쳐가지고 라인 정리 확실하게 해주고 max 레벨 찍은 상태에서 특공대 나간다? 그냥 애들 그냥 뻥뻥 쓰면은 그냥 라인 쭉쭉 쭉쭉 정리되지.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는 가능성이 있다. 이거 전판이랑 다르다 이거는. 잠시 후. 야야야야야야. 어? 왜 밀려? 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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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씨. 왜 밀렸지? 야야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 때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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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마. 아유씨. 자, 그러니까 버서커랑 특공대는 공중 타격이 안 되는데 지금 이 중력으로 공중 날아다니는 애들을 내려서 강력하게 때린다. 그리고 본체 타격은 우리 광폭화 애들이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한다. 완벽한 조합이야. 뭔가 전판보다 이게 더 좋은 건가? 그러고 보니까 나 체력이 하나도 안 깎였네? 30만 대까지 풀피? 에 뭐야 없어. 아니야 같이 나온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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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야야 뭐야 피 깎이는 거 금방이야. 그래도 체력 괜찮고 60만. 이거 느낌 좋다. 나이스. 육성짜리 너무 잘 내렸죠? 전체적으로 눈개수도 괜찮고. 잠깐만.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성장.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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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성장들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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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망필. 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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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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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잠깐 잠깐 잠깐. 공중 때릴 게 없어. 아, 씨. 아, 이게 안 깨지냐. 초반에 너무 잘했는데 후반에 성장들 너무 많이 나오면서 밀지를 못했나봐. 아이, 아쉽다. 재밌네. 아케이드 모드 잘 냈다. 얘네들 컨텐츠는 재밌어. 너무 주사위들 얻는 <laughs> 난이도가 개빡세다라는 거 말고는 컨텐츠는 재밌게 잘 냈어.
신화 주문 조각도 5%나 됐었네. 갑니다. 첫 번째. 따라란. <laughs> 뜰 수도 있지. 일단 첫 번째는 꽝. 내가 봤을 때 한 두 번 남았을 때 뜰 것 같은데? 일곱 번째에서? 6개다! 이러면은 신화 조각? 아, 그러네. 신화 주문 5%. 생각보다 5% 빨리 떴어야? 전설이 딱 떠야 돼. 6개. 여기서 눌렀는데 전설이? 어! <laughs> 와! 거기다가 신주사이야. <laughs> 우와! 우와, 뭐지? 영상 보고 있나? 아니 이거 유튜브 올릴 거 어떻게 알고 해자인 척하네? 이거 편집할까 이거? <laughs> 안 뜬 척. <laughs> 아씨. 와, 워즈 상자에서 전설이 뜬다고 이거를? 야, 야, 오, 신기하다. 와, 씨, 이게 뜨네. 너무 신기하다. 나 워즈 상자에서 전설 뜨니까 너무 신기해. 차라리 아니면은 이거 한 뭐 그래 한 2% 정도로 하면은 괜히 희망 보이는데 또 6개? 이거 또 뜨면 레전드. 그럴 리 없겠지만 지금 눌렀는데 또 뜨잖아? 그러면 워즈 이거는 아, 그럴 일 없죠? 그래도 신화 주문. 신화 주문도 잘 뜨네. 잘 봤습니다. 자, 오랜만에 워즈 들어와서 게임을 좀 해봤고요. 거시기 한데 아이씨 저거 뭐야, 씨 성장 패키지 또 있어? 이거 처음에 얻었을 때 획득 패키지인가 해가지고 샀거든요? 그래서 8클래스 올려놨고 8클래스에 3개인데 씨 하나 더 얻으니까 또 나오네? 이거 사면 9클래스 되는 거 아니야. 난 어디까지 훅으로 만들 거야. 아이씨, 일단 한번 잠깐만 눌러는 본다. <laughs> 아이씨, 중력 우주 최초 9쿨. <laughs> 아, 근데 2만이야 골드가. 너무 비싸. 마무리할게요 진짜로.